저희가 육만을 돌파했거든요. 네. 칠만을 향해 가고자 저희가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 정말 활용도가 높은 브러쉬들만 모아서 이 브러쉬 세트를 자그마치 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방송 연기는 올해 처음 도전하고 있는 스물두 살 김아름이라고 합니다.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애들은 화장 시간이 막 한 시간 걸리는데 저는 한 십 분. 메이크업 관심이 많았어요. 뭔가 따라해보려고도 많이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어... 아니야. <laughs> 이거는 쉐딩이겠죠? 파, 파운데이션? 샤, 섀도우? 진짜 모르겠어요. 블러셔? 젤 아이라이너? 이것도 섀도우? 이것도 <laughs> 섀도우? 다 섀도우.
수석살롱의 수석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동현입니다. 오늘도 굉장히 아리따운 저의 모델분 연기자라고 하셨죠. 네.
네.
오늘 알려드릴 주제는 브러쉬 사용법이에요. 네, 여기 지금 오늘 모신 아름님도 그렇고 사회 초년생들 대부분 아마 브러쉬 사용법이 좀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좀 기본 메이크업에서 적용할 수 있는 메이크업 브러쉬 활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 저희 브러쉬 용도 확인하는 걸 제가 잠깐 봤어요. 맞추신 것도 있고 어. 저게 헷갈리나 싶을 정도로 완전 다르게 짚으신 <laughs> 것도 있더라고요. 첫 번째 파운데이션을 한번 먼저 발라볼 텐데 이 브러쉬, 사실 이게 일반적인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비해서는 굉장히 숏하게 나왔어요. 일반적으로는 이 두 가지처럼 파운데이션 브러쉬들은 모가 좀 길어요. 리퀴드 타입이라든지 좀 길게 길게 슬라이딩해서 펼칠 수 있게 고안된 브러쉬라고 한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좁게 나왔습니다. 저희 헤라에서도 실키 스테이라는 파운데이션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이 watery한 정말 물같이 줄줄줄 흐르는 제형의 파운데이션이거든요. 그런데 픽싱이 굉장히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딩 슬라이딩 하면서 바르다 보면은 탁 굳어서 그 위에 덧바르는 게 어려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슬라이딩 슬라이딩 해서 펴는 게 아니라 툭툭툭 치면서 계속 커버를 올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런 제형에 좀 특화되어 있는 브러쉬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플레이트에 파운데이션 조금 짰고요. 브러쉬 한 반 정도 흡수시키고 일단 중간부터 끊어서 끊어서 계속 이제 앞으로 연결, 연결해서 쭉쭉쭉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쓰다 보면은 결자국이 거의 안 남는다는 걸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펀지 없이도 밀착감 있게 사용하시기 너무 좋은 브러쉬입니다. 결자국 정말 하나도 없이 커버가 잘 됐고요. 그 다음 굉장히 피부에 착 달라붙게끔 브러쉬 자체가 약간 힘이 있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이 정말 짱짱하게 피부에 들러붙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피부 표현도 굉장히 얇고 정교하게 하실 수 있어요. 혹시 피부 메이크업 하실 때 고민 같은 거 있으세요?
다크서클이 좀.
<laughs> 사실 약간 노리고 질문하는 거긴 한데 피부가 너무 사실 좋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어두운 게 더 두드러져 보인다고 저도 좀 느껴졌어요.
그래서 다크서클을 한번 커버를 해보려고 하는데, 컨실러 브러쉬 제품은 파운데이션 브러쉬의 약간 축소판처럼 생겼죠.
네.
이런 브러쉬들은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 컨실러 브러쉬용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다크서클은 이제 눈가 전용 아이 프라이머 제품 같은 것들 요즘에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하고 brightener를 약간 섞어서 다크서클 커버 한번 해볼게요. 톤을 조금 교정한다는 느낌으로 정말 얇게 얇게 펴바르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로는 살짝 두드려주면서 언더 쪽도 살짝만 바를 건데요. 특히 이제 여기 아래쪽 같은 경우는 끼기 쉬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얇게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 브러쉬에 남아있는 잔량만 이용해서 살짝 쓸듯이 커버해 줄게요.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한 번에 팍 커버해야겠다 이런 것보다는 살짝 바르고 확인하고 부족하면 거기에 이제 덧바르는, 특히 눈가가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세심하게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쌍꺼풀 라인의 바깥쪽 있죠. 그 부분에 어두운 톤 위주로만 좀 잡아주시면 굉장히 좀 효과적으로 다크서클이 커버 되실 거예요. 위쪽만 조금 집중적으로 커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섀도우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섀도우 하기 전에 눈가에 컨실러 쓴 걸 고정하기 위해서 파우더 사용을 할 거거든요. 이 브러쉬 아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어, 파우더라고.
아람. 아까 파우더 브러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파우더 브러쉬 용도로 쓰셔도 괜찮아요. 보통 요 정도 사이즈 브러쉬는 블러셔용으로 많이 쓰긴 해요. 어쨌든 저는 지금 파우더 사용으로 조금 쓸 거고, 사실 요걸 얼굴 다 바르기에는 너무 작죠. 그래서 눈가만 살짝, 그리고 눈썹 부분의 유분만 살짝 잡아주는 용도로 이용을 하고요. 파우더를 이용해서 아까 사용한 컨실러를 픽스했고요. 본격적으로 섀도우를 한번 써볼 텐데 눈 두덩이 색깔이 조금 있는 편이잖아요. 사실 이런 거를 조금 커버하기 좋은 거는 크림 타입이긴 해요. 발색이 파우더보다는 조금 더 높게 나오고 그러면서 밑에 살색을 살짝 커버해줄 수 있거든요. 제가 쓸 제품은 크림 타입의 섀도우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브러쉬에 가볍게 묻히고 가볍게 쓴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눈두덩이 전체에 가볍게 발라서 다크서클 자체도 살짝은 좀 음영감 있는 섀도우 느낌이 날 수 있게끔 연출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크림 타입의 섀도우로 베이스를 먼저 썼고요. 포인트가 약간 되는 것도 크림 타입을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저는 조금 더 이제 반짝이고 화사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어서 눈 중앙에 살짝 코랄 핑크 느낌의 리퀴드 섀도우하고 쉬머를 살짝 섞었어요. 은은하게 기운만 줄게요.
근데 브러쉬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어. 아, 이 브러쉬요? 제가 이 브러쉬는 설명을 따로 안 드렸죠. 이 브러쉬는 사실 섀도우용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브러쉬이긴 하거든요.
음.
처음 보셨어요?
어, 네. 대부분 약간 좀. 네.
납작하고 넓은 거 많이 쓰죠.
네.
맞아요. 저는 지금 크림 타입 제형을 쓰잖아요.
아.
그래서 이런 브러쉬는 그런 크림이나 포트, 리퀴드 제형을 쉽게 넓게 펴바르기 수월한 브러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티스트들은 익숙하게 쓰는 브러쉬라서 그렇게 특이하다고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해서 이제 섀도우 단계까지 완성을 했고요. 아이라인 단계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 브러쉬 혹시 보셨나요?
기억이 잘, 너무 비슷비슷해서 모르겠어요.
이게 안 나요? 아, 그래요? 네. 이거 뭐처럼 보여요?
<laughs> 아까 아이라인 하신.
그쵸, 맞아요. <laughs> 지금 아이라인 할 단계잖아요, 그쵸? 이 제품 한 일, 이 년 전부터 아이라인용으로 굉장히 좀 많이 유행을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제 이런 붓펜 타입의 라이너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 자체로 그리는 게 손 떨려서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붓펜 타입의 라이너를 이렇게 쿡쿡쿡 찍어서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끝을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눈으로 가서 찍으시면 돼요. 중간부터 한번 찍어볼게요. 찍고, 찍고, 찍고 앞부분도 찍겠습니다. 되게 금방 끝나요. 이렇게 하면 점막이 다 채워졌어요. 근데 조금 더 선명하게 하고 싶으면 동일하게 한 번 더 브러쉬에다 묻히고 다시 한번 찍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찍고 찍고 찍고
음, 우와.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점막 쪽 라인을 그을 수 있죠. 꼬리 쪽 뺄 때도 쉬워요. 꼬리 쪽 하실 때는 대고 어느 정도까지 길이를 그리고 싶은지 체크를 한번 해주시고 한 이 정도까지 괜찮다 싶은 구간을 찾고 거기에 이 뒷부분을 찍고 그 다음에 속눈썹이 난 부분까지 이렇게 쭉 일자로 그냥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찍어서 해주시면 그렇죠. 자연스럽게 한 방에 찍히죠. 끝을 조금 정교하고 뾰족하게 하기에도 너무 좋아요. 그럼 되게 자연스럽게 아이라이너를 좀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라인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아름님, 요 브러쉬는 혹시 아실 수 있죠?
아이, 그럼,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이거 너무 쉽죠? 네네.
<laughs> 아이브로우.
<laughs> 맞습니다. 아이브로우는 사실 뭐 대다수 다 알고 잘 알고 계시죠? 끝에 스크류 브러쉬가 달려있기 때문에 스크류 브러쉬로는 빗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끝에 있는 브러쉬들을 조금 잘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면 끝에가 약간 사선으로 커팅이 되어 있고 조금 플랫합니다. 이거를 뾰족하게 선으로 쓰는 방법과 넓은 부분을 이렇게 세로로 세워서 두 가지로 쓰실 수 있어요. 먼저 뾰족한 선으로 쓰는 방법은 눈썹 색깔하고 좀 비슷한 컬러의 브로우 팩트를 가볍게 묻혀주시고요. 이때는 눈썹 색깔하고 비슷하거나 눈썹 색보다 약간 짙은 컬러의 파우더 팩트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바깥쪽 모양을 먼저 잡아두고요. 바깥쪽 선을 먼저 모양을 잡았고요. 그 다음 이걸 세워서 면으로 활용할 때는 조금 더 이제 밝은 색상의 브로우 팩트를 바르신 후에 세우세요. 세워서 면으로 쓸듯이 안쪽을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워서 눈썹 안쪽을 가볍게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눈썹까지 완성을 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블러셔를 한번 해볼 텐데 좀 전에 아름님이 파우더 브러쉬가 아니냐고 말씀하셨고 저도 파우더 브러쉬로 사용을 하긴 했거든요. 사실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크게 정답이 없어요. 파우더 용도로 쓰셔도 되고 블러셔 용도로 쓰셔도 됩니다. 첫 번째, 이 제품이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파우더 브러쉬. 음. 일단은 브러쉬가 크기 때문에 얼굴 전체에 powdering 하는 용도로는 이렇게 넓은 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볼터치 브러쉬. 볼터치 할 때는 요 정도 사이즈가 적합하고요. 면적의 사이즈에 따라서 얼굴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큰 거, 볼은 면적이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작은 거 충분히 묻히고 이제 볼터치를 한번 해볼 텐데, 사실 사이즈가 작은 만큼 장단점이 있어요. 작기 때문에 컴팩트해서 휴대하기는 편하지만 작은 브러쉬들이 사실 손의 힘을 그대로 받거든요. 잘 못 바르실 경우에는 블러셔가 얼룩질 수 있어요. 처음에는 블러셔 하기 전에 조금 파우더를 살짝 먼저 발라놓고 블러셔를 하시게 되면 조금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고, 근데 약간 촉촉하게 피부 화장을 한 상태에서 바로 올릴 때는 조금 조심스럽게 힘을 빼고 두드리면서 볼터치를 바를 면적을 확인을 합니다. 힘을 최대한 빼주셔야 돼요. 광대뼈를 가볍게 감싼다는 느낌으로 점점 점점 올라가요. 아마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색이 흐리게 나온다는 걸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색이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더 찍지 마시고 브러쉬를 뒤집으세요. 네, 뒤집어서 또 반대쪽에 남아있는 양 이용해서 톡톡톡 두드리면서 블러셔를 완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단계에서 한 가지 정도 팁을 드리자면 볼터치와 피부 화장 사이에 경계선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그런 분들은 브러쉬 안에 남아있는 양으로만 이 경계선만 살짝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쪽 면 블러쉬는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단계는 아까 전에 아름님이 맞추셨어요. 요즘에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이 contouring.
아.
이 제품 이용해서 contour를 해보도록 할게요. 쉐딩은 어때요? 평상시에?
일단 고개를 사선으로 하고 깎아요.
네. 돌리고, 네. 깎는데 어디를 깎아요? 턱 밑쪽. 맞아요. 이거 정확하게 잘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 턱선이 있는데 턱 밑에 쪽에 음영이 더 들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턱 밑에 음영을 넣으려고 밑쪽에만 막 비비다 보니까 이 선이 너무 어색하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음영감을 넣으시려면 이 뼈가 살짝 감싸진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contour 브러쉬가 약간 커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충분히 네, 묻혀주시고 사선에서 긴 쪽이 아래쪽으로 가게, 이 브러쉬의 중간에 경계 부분, 이 부분에 닿게 해서 가볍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여기가 아니라 살짝 위쪽이죠. 네, 이 부분을 왔다 갔다 brushing 해주시면 훨씬 더 좀 자연스럽게 음영감을 줄 수 있고, 하지만 좀 더 이제 드라마틱하게 나는 턱을 깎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한번 바르고 다시 한번 더 contour 제품을 묻혀서 이걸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모가 모이면서 힘이 조금 더 생기겠죠. 약간 힘이 생긴 상태에서 이 아래쪽을 훑어주시면은 훨씬 더 진하게 음영감이 들어갑니다. 반대쪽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contour까지 완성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단계로 입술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까 가장 처음에 저희가 아름님한테 보여드렸던 브러쉬 중에서 용도가 감이 안 잡힌다고 했던 브러쉬가 있습니다. 이 브러쉬인데 좀 특이하게 생겼죠. 컨실러인가 뭐 이런 얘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 사실 이 디자인의 브러쉬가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었는데, 근데 요즘에 사실 젊은 분들이 굉장히 입술을 좀 더 크게 연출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좀 자연스럽게 립 제품을 블렌딩 할 수 있는 제품들을 많이들 찾으셨는데 이 제품이 딱 나왔어요. 이 제품이 립 라인 블렌딩 브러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입술 라인 쪽을 조금 더 확장시킬 때 자연스럽게 블렌딩 해줄 수 있는 립 블렌딩 브러쉬입니다. 이 제품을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아름님 같은 경우는 오버한 립 표현은 잘 하지 않는, 그냥 바르고 자연스러운 립 메이크업을 표현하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디자인의 브러쉬가 아닌가 생각해요.
그냥 발라요. 뭐, 네.
왜냐하면 립 라인 자체가 많이 두드러져 보이지 않게 펴바르기 좋은 브러쉬 제품이거든요. 아름님이 쓰시기에는 굉장히 편한 그런 브러쉬 제품인 것 같고, 바르는 방법만 가볍게 보여드리면 특히 이제 이런 디자인의 립 브러쉬 같은 경우는 매트한 질감의 립 제품과 굉장히 궁합이 좋아요. 매트한 립스틱을 이용해서 연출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매트한 저의 립스틱 제품이고요. 손등에 립스틱 양을 살짝 취하고요. 립 브러쉬에 골고루 묻혀줍니다. 입술 전체 가볍게 펼쳐서 색을 발라주시고요. 이 브러쉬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위가 바로 이제 라인을 펼칠 때 라인감이 너무 도드라지는 립 메이크업은 아름님이 평소에 조금 부담감이 있으시죠. 음. 아름님 같은 입술의 형태를 가진 분들에게도 너무나 효과적으로 쓸 수 있고, 입술이 얇아서 자연스럽게 볼륨감 있게 립 메이크업을 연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유용하게 사용이 될 그런 립 브러쉬 제품입니다. 모브 느낌도 들면서 pinky한 그런 립 컬러를 이용해서 발랐고요. 지금 충분히 예쁘고 잘 어울리지만 하다 보니까 욕심이 좀 더 생겨요. 네, 아름님이 굉장히 좀 어리고 특유의 발랄함이 있는데 매트보다는 글로시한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 제가 좀 좋아하기도 하고 요즘에 또 트렌드가 글로시한 립이기도 해서 글로시하게 한번 마무리를 해볼 텐데, 펄감 있는 글로스를 입술 중앙에만 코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개인적으로 글로시한 립이 훨씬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자, 위쪽까지 한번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브러쉬를 이용한 베이직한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려고 해요. 요 브러쉬 쓸 거거든요. 애교살 용도의 브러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은은한 브라운 색상의 섀도우를 이렇게 묻히고요. 한번 웃어보시겠어요? 웃었을 때 쏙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에 가볍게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용도입니다. 사실 애교살을 대충 잘못 바르게 되면 필러를 하고 부작용인 것 같은 두툼하고 예쁘지 않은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애교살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브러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애교살까지 완성을 해서 오늘 기본적인 브러쉬를 이용한 베이직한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와.
어떻게 지금 메이크업 완성됐는지 궁금하시죠?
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
네.
어, 근데 뭔가 글로시한 메이크업 자체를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어, 글로시한 메이크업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오늘 브러쉬 활용법 오늘 좀 배우신 것 같으세요?
이제 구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별은 그것만 해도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laughs> 아,
다시 한 번 더 집에서 이 영상 보시면서 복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구독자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덕분에 헤라 오피셜 계정의 구독자가 육만을 돌파했거든요. 네, 칠만을 향해 가고자 저희가 좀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 제가 오늘 사용한 브러쉬들 중에서 몇 가지 정말 활용도가 높은 브러쉬들만 모아서 이렇게 세트로 구성해서 나와 있는 사은품이 있어요. 아까 전에 볼터치 브러쉬로 사용했던 제품, 그 다음에 섀도우 브러쉬고요. 그 다음에 립 스머지 브러쉬, 아이브로우 브러쉬, 마지막으로 애교살 브러쉬까지 이렇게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브러쉬 세트를 자그마치 오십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와.
네, 오십 개를 준비했어요. 그렇죠? 네. 증정 방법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수석살롱을 보시고 밑에 댓글로 저희 수석살롱 혹은 저 김동현 아티스트에 대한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오십 분을 추첨을 해서 이 브러쉬 세트를 택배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네. 여기서 팁! 정말 내가 이 브러쉬를 꼭 받고 싶다 하시면 빨리 빠르게 댓글 달아주시면 확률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 똥손을 탈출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이번 회차 수석살롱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석살롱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거 드리세요.
네, 여기 가져가세요. 네.